말은 괜찮아 요 양복 입는데 미리 벗어놓으면 편한 거지. 어제피 벗어야 돼요. 준비 원 스파. Yes. Three. Three. I w i 아와술술 드시고. 누라내려오요내내내내내내내내내내 그안 다에 찜질만 있어요 아, 비 거? 아 찜질방 없어요. 이게 그만큼 없어요. 약간 스파. 대부분 헬스장 옆에 응. 사우나 아아 네, 조금 많게. 네. 많게. 아 이제 찜질방 <laughs> <laughs> 복으로 씰복으로 환복하고. Yes, I don't know. I never, I never looked for it. So there is messages. But so what's next? I don't know what what's next. I Think we should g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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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야 엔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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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진짜 그 이거 되게 뜨거운 방 아니에요? 이거야 여기 센데, 오 구십 년짜리 그거 제일 센데네. Hey, this is really, really something Hey,